만약 2000% 수익을 낼 기회가 생겼는데 원금을 100% 잃을 수도 있다면? 어떻게 할래? <laughs> 간단한 수학이야. 칩 하나의 가치를 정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. 하지만 칩엔 기적의 가치가 있다고! 주사위는 던져졌어. 모 아니면 도다! 이게 바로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모습이지. 그래도 계속 이기기만 하면 인생이 무료할 거야. 안 그래? 환영한다, 도전자. 어디 보자. 넌 용감한 걸까? 멍청한 걸까? 판돈을 올리지. 낙장불입. 거는 건 목숨이고 얻는 건 전부다! 친구, 뭔가 오해했나 본데 이 테이블에선 네가 도전자야. <laughs> 딜러보단 도박꾼이 자신이 원하는 게 뭔지 더 잘 알거든. 봐봐.